여보세요?
쌤, 오랜만이에요.
응. 죽은 줄?
죽어. 나 진짜 곧 죽을 것 같아.
아, 진짜?
어, 아, 나 요즘, 아니,
언제? 어. 날짜를 정해. 정해서 나한테 미리 얘기를 해, 죽을 때.
아니, 나 요즘에 살이 너무 쪄가지고 바지가 다 터졌어요.
어, 응, 어.
앞에 단추가 다 터져가지고 지금 바지를 입을 수가 없어. 나 사람들이 나 놀래.
아, 진짜?
어, 나보고 임신했냐고.
한 거 아니야?
아, 그럴 일이 없고.
아, 진짜?
어, 아, 나 근데 정말 심각해.
아, 심각해.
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지금 집에 있는 바지 단추 다 터졌어. 그치. 그래서 나 맨날 이상한 몸빼바지 같은 거, 막 고무줄 바지만 입고 다녀, 지금.
어. 아, 진짜 심각하네.
나 너무 운동을 너무 쉰 것도 있고.
어, 응.
근데 운동이 이게 혼자 있으니까 또 잘 안 돼.
음, 그렇지. 내가 없으니까.
나 운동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.
응.
다음 주쯤에 시간 돼요?
다음 주쯤?
응,
어, 뭐 미리만 얘기해주면 시간 조율할 수도 있지, 뭐 나는.
응, 음.
언니 온다 그러면 뭐, 언제나 대문 열어놓고 활짝.
그럼, 봐야자.
어.
아, 내가 마음을 먹고 가야 되는 건데.
오면 되잖아, 오면.
알았어. 내가 다음 주 휴무 잡고 연락 줄게요.
알았어. 어, 꼭 보는 걸로.
오케이. 알겠어요. 다음 주에 갈게요.
어, 더 찌지 말고 와요.
아, 지금 이제 다음 주까지 많이 먹어야지.
아, 먹어야지.
응. 알았어요. 다음 주에 봐요.
아, 알겠어요. 꼭 봐요.
네.
네.
아, 몸무게 엄청 오랜만에 재네.
심란하지?
어, 이거 진짜 오랜만에 재.
체중을 측정합니다. 측정을 시작합니다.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<laughs> 한참 올라가.
됐나?
응.
응.
자, 식사.
응.
규칙적이다, 불규칙적이다.
안녕하세요.
규칙적이지. 아침을 아예 안 먹고.
응. <laughs> 어, 규칙적이다.
규칙적이야.
어. 아, 그리고 아침을 안 먹고 점심, 저녁, 야식을 먹네?
응, 응.
야식은 주로 어떤 거 먹어요?
뭐, 치킨, 피자, 뭐, 햄버거,
어, 어, 어.
뭐, 닥치는 대로 먹.
어, 오케이. 그 지금 대략적으로 한 7kg 정도 찐 거다, 그지?
응.
오케이. 7kg.
50kg가 넘어가 본 적이 없어.
그게 지금 심란하네, 지금?
아, 나 오늘 몸무게 재기 싫었었는데.
응. 앉을 수 없지. 조금 이따 사진도 찍을 건데, before 사진.
그러니까, 보니까.
<laughs> 듣고 있어?
이 다음에 넘어가, 이걸로.
알았어. <laughs>
두세 번 정도 먹는 것 같아.
음.
뭐, 음,
간식을 먹어? 그러면 <laughs> 아침만 안 먹었다 뿐이지, 점심, 저녁, 야식에 간식까지 먹네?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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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언제 이래? 그렇게 먹으면?
그러니까 이제 후다닥 컵라면 하나.
거의 먹는데?
어, 음.
간식까지? 안 찔 수가 없네. 근데 이렇게 먹은 거에 비해선 덜 쪘다, 진짜.
근데 예전엔 이렇게 먹어도 안 쪘어.
예전 얘기하지 마. 예전엔 다 작고 귀여워. 애기들도 다 3kg로 태어나.
그치.
<laughs> 오케이, 알았고. 음. 그러면 지금 언니가 체지방률이 26% 정도로 봤을 때 지금 이 사이거든.
응, 응,
그러니까 누가 봐도 약간은 좀 통통하다. 요런 정도의 26% 정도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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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럼 언니는 여기서 봤을 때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15% 정도를 이하로 맞춰서 프로필 사진을 찍는 거지.
응,
프로필 사진을 찍고 싶어 했잖아, 그지?
응.
응. 오라고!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차피 찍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응. 어차피 찍어야 돼. 응. 빨리 가, 머리 묶고! 진짜. 목선이 다 나와야 돼. 똥머리 해야 돼, 똥머리.
나 목에도 살쪘어?
어, <laughs> 어, 목에도 살쪘어. 아, 대충 묶어니. 똥머리 해야 돼, 그냥.
어? 너무 대충 먹었네.
괜찮아. 지금 살쪄서 모든 게 안 예쁘니까 그 예쁘게 묶는다고 달라질 게 없다고. 상의 탈의 하시고요.
아니, 이렇게 찍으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상의 탈의 빨리 해. 벗길까? 상의 탈의 빨리 하라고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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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아, 이거 진짜 못 보여주겠다. 내가 보기가 싫어.
괜찮아. 언니가 볼 거 아니라 내가 볼 거니까.
네.
그만 끄집어 올려. <laughs> 원피스야? 아니야. <laughs> 그러지 마. 빨리 벗어. 아, 빨리 벗어.
알았어.
벗어. 자, 벽에 쓰고.
아, 너무 싫어. 내 몸이 너무 싫어.
나도 싫어. 그러니까 벗어나자.
알았어, 오케이.
딱 한 7주 잡고 빡시게 한번 해보자.
7주면은 두 달?
한 달, 한 달 반, 두 달 좀 안 되게 그 정도 잡고 쓰세요.
한 달 반? 어디요?
벽에 쓰세요.